안녕하세요, 해안입니다 오늘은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숙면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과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알아맞혀 보세요. 이게 뭐게요? 뭐게요? 이거 제가 착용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laughs> 협찬 이런 거 아니고요. <laughs> 이 턱에 힘을 빼면서도 입이 안 벌어지는 아이템을 찾다가 이렇게 발견한 제품입니다. 중독이 돼가지고 끊을 수가 없습니다. 턱에 이완을 돕고 숙면할 때 끼고 자면 입이 안 벌어져요. 턱에 힘을 빼도. 그렇기 때문에 턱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과 숙면할 때 힘을 풀고서 자면 입이 벌어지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이거는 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건데, 여러분들 아실 수 있어요. 저는 이거를 잠깐 이렇게 해야겠다. 여기다 맞춰서, 아니면 여기다 맞춰서 눕습니다. 그러면 이게 시원해요. 이거 두개 가지고 계시면요. 좋은 게 뭐냐면 발을 여기다가 걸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발을 이렇게 딱 음, 펴가지고 스트레칭 할수 있고 자세한 그런 방법들은 사진과 함께 나와있더라고요. 지압하고 스트레칭하고 이런 용도로 여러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요. 이것도 받은 거 없습니다. 그냥 제가 요즘에 오디오북으로 들으면서 잠을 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잠이 안 든다? 그러면 책을 읽게 되는 거고, 그리고 듣다가 잠이 든다? 그러면 뭐, 최고죠? 여러분들도 잘 살펴보시고, 앱이 정말 다양하니까 해보시고, 여러분들 숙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요, 여러분들 공감 못 하실 건데. <laughs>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학습지 선생님한테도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했던 늘내 곁에서 항상 차갑고, 때론 부드럽지만, 때론 딱딱하고, 때론 따뜻해지고. 이 베개커운 항상 바뀌지만, 오늘은 노랭이. 노랑이가 됐네요. 여기 안에, 빨대가 막 이렇게 잘라져 있는데, 다른 보통 베개들에 있는 그 빨대랑은 좀 달라요. 되게 짧고, 약간 더 뚱뚱하고, 여기에 빨대가 들어있는데, 이게 그냥 빨대가 아니고, 요만한, 좀만해요. 빨대가. 그래서 이거는 시중에 어디서 구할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느 장인이 만드셨는지 정말 이거는 상상초월입니다 저는 이게 너무너무 좋아서 이걸 또 사고 싶은데 없으면 만들 것입니다 빨대를 짧게 잘라가지고 넣어가지고 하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촉감을 뭐라고 하지? 뭐라고 해야 되니 얘는? 음... 얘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아시는 분 차가우면서 따뜻해지고 그런데 뭐랄까, 이게, 모든 것을 다, 음, 뒤로 하고, 가장 제가 좋아하는 느낌입니다. 마약을 능가하는 베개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걸 베지 않아요. 항상 얘는 이렇게 팔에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얼굴에다 이렇게 하거나 이러면서 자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저의 행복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네요 다른 베개는 관심 없는데 이 베개는 정말 제가 사랑합니다 없으면 안 되는 제가 가진 가장 큰 보물이에요 가벼우면서도 여러분들 이건 어디서 구할지 모르겠어요 어떡하지? 제가 대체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또 어... 그때 일본에서 제가 뽑아 온그 인형 바로 시나모롤 시나모롤 이 시나모롤을 또 좋아하지요. 얘는 정말 말랑말랑 폭신폭신 그냥 얘를 이렇게 안고 이렇게 이렇게 안고 이렇게 이렇게 자도 좋아요. 그러고좀 아쉽다 싶으면 얘를 이렇게 안아요. 근데 솔직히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앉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이렇게 퐁하면 인형이 폭신폭신해서 제 마음이 다 따뜻해지고 행복해지고. 사는 맛이 납니다. 저는 애완동물, 특히 강아지 많이 키우고 싶은데, 네. 걔 대신 얘를 키우고 있는 느낌이에요. 얘는 돈도 안 싸고 아주 기특한 곰이죠. 레몬색인데, 이게 실제로 색깔이 정말 예뻐요. 너무너무 귀여워. 제가 좋아하는 딱 귀여운 스타일 있어요. 아무 생각 없는 느낌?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약간 순수한 느낌을 좋아해요. 얘처럼. 그리고 이 색감, 요런 것도. 그리고 순한 느낌, 요런 느낌. 근데 너무 멍청해 보이면 안 되지만, 아무 생각 없어 보이는 요런 느낌. 그냥, 좋아요. 얘도 좋고, 얘도 너무 좋아요. 얘 이모티콘도 너무 사랑하고, 이 시나모럴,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은 이렇게 비들이 이렇게 날개처럼 파닥파닥 날수 있을 것 같이 늘어져 있어, 이렇게. 비글처럼. 아, 이런 캐릭터를 하나 만들까봐요. 말랑말랑하고, 얘는 털도 부담 없는 털이랄까? 먼지에 부담이 없는 그런 털? 너무 푹신푹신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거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공감 못하실 수 있는데, 진짜 그냥 행복해요. 저는 귀여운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모든 인형을 좋아하진 않아요. 정말 까탈스러운데, 이렇게 간혹 가다가 귀여운 애들, 이런 귀여운 애들, 이런 귀여운 애들이라면, 아, 너무너무 행복한 느낌이어서, 여러분들도 자신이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 인형 사서 꼭 안아보세요. 정말 좋아하는 그 느낌 그대로. 음 얘는 느낌이 달라요. 쟤는 저렇게 안았죠? 얘는 이렇게. 얘가 위로해주는 그런 느낌. 음. 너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 아 너무 너무 좋다. 내가 위로해준 느낌. 살아있는 곰인형도 아닌데 마음이 따뜻해지고 행복해지고 포근하고 그리고 음 그냥 좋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마지막 쪽에 좀 공감 안 되실 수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 특히 귀여운 애들 귀여운 것은 정말 사랑이에요 정말 힐링입니다 특히 아무 귀여움이 아니라 그냥 귀여운 애들이 있어요 엄청나게 씹덕사 씹덕사인 그런 캐릭터 하나 딱 사가지고 여러분들이 잠들 때도 이제 심신에 안정을 주는 행복하게 해주는 아니면 일어나가지고 바로 얘네들을 이렇게 딱 딱 앉는 거예요. 애들 처음에 딱 앉는 거예요, 이렇게. 네. 지금까지 해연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굿밤.